안녕하십니까. 건일항만부의 한상우입니다. 지금부터 연안침식 저감시설 배치설계 가이드라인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치설계 가이드라인 설명은 개요 및 배치설계 체계, 표사수지 개선 배치설계 과정, 연안표사 제어 배치설계 과정, 횡단표사 제어 배치설계 과정, 배치 및 실증평가의 사례, 배치 설계를 위한 사용자 편의 수단 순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치 설계 가이드 개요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연안정비 사업이 건설 비용 대비 효율성이 낮고 이상기후로 인한 연안침식이 가중되고 있으며 연안침식 설계 개념이 부재한 상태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침식 증가가 사회적 이슈로 떠오르는 등 침식 저감 방안에 대한 수요 증가에 대응하기 위해 저감 기술 및 설계 가이드 개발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본 가이드북은 침식 실태조사 자료를 활용한 침식 저감시설의 배치 설계 기술 제시 및 타당성 검증을 위한 국내 적용 사례에 대한 안내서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침식 발생 시 연안 침식 대응 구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연안 침식 발생 시 대응 방안은 크게 무대응과 대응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대응 방안은 직접 대응과 공법 대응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직접 대응은 침식 원인을 제거하거나 기존 구조물을 후퇴시키는 대응 방법입니다. 공법 대응은 침식 저감 시설을 침식 해안에 배치하는 것입니다. 경선공법과 연성공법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경선공법은 잠재 등 구조물을 설치하는 공법입니다. 연성공법은 양빈 등 비구조물 대응공법입니다. 일반적으로 연안침식 저감시설은 단독으로 배치하지 않습니다. 이는 해빈 침식이 어느 한 가지의 원인에 의해서 발생한다기보다는 다양한 원인에 의해 침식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경선공법과 연성공법을 복합적으로 배치하여 계획해야 합니다.
연안표사 제어를 위한 침식 저감시설 구조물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돌제와 헤드랜드는 해안에서 직각 방향으로 배치하는 구조물입니다. 방사제는 항내 매몰 방지를 위해 해안선에서 외해 쪽으로 길게 배치하는 구조물입니다. 양비는 침식된 해안에 모래를 공급하는 공법입니다. 해빈 복원 공법이라고도 합니다. 횡단표사 제어를 위한 구조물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안제는 횡단표사를 제어할 목적으로 해안선에서 떨어뜨려 해안선에 거의 평행하게 배치하는 구조물입니다. 상단의 마루를 해수면보다 높게 하여 고파랑 에너지가 직접 해안에 전파하는 것을 차단합니다. 수중방파제는 이완제와 같이 횡단표사를 제어할 목적으로 설치하며 잠제라고도 합니다. 구조물의 상단 마루를 해수면보다 낮게 하여 수중방파제 통과 시 파랑 에너지를 저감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배치 설계 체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배치 설계 과정은 원인 규명 후 목표 해안선 설정, 파랑자료 분석, 저감시설 배치안 도출, 목표 해안선 만족 확인 후 설계를 종료합니다. 연안침식 원인 규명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성균관대학교 이정열 교수님께서 소개하신 연안침식 원인 규명 가이드라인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관리 해안선인 목표 해안선과 평가 해안선에 대한 내용은 해인ENC 안익장 대표님께서 소개하신 관리 해안선 설정 가이드라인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침식이 표사수지, 횡단표사, 연안표사 중 어느 것에 해당되는지 규명을 하고 파랑자료 분석을 통해 연평균 파랑과 30년 빈도 극치 파랑을 결정합니다. 저감시설 배치안 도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연안침식 저감을 위해 일반적으로 경성공법과 연성공법을 복합적으로 적용하여 배치 설계를 수행합니다. 이후 저감시설 배치안이 관리 해안선을 만족하는지 검토합니다. 평가 해안선이 목표 해안선을 만족하면 설계를 종료합니다. 경성공법 배치 설계 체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경성공법 배치 설계의 목적은 관리 해안선을 만족시키는 것입니다. 즉, 평가 해안선이 목표 해안선을 만족시켜야 합니다. 첫 번째 단계는 침식이 발생한 원인 규명을 해야 합니다. 현장 조사와 현장 실험을 통해 도출된 여러 인자들을 침식 원인 규명 체계의 입력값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두 번째 단계는 침식 원인에 따른 맞춤 대응을 해야 합니다. 표사수지가 부족한 경우 양빈을 계획하고 연안표사 불균형이 원인인 경우 돌재나 방사재를 배치해야 합니다. 횡단표사 불균형일 경우 잠재나 이안재를 배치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배치 설계에 대한 실증 평가를 해야 합니다. 정밀 예측 모형 체계를 이용한 경성공법 배치 설계의 진단평가 수행입니다. 현재 연구 중에 개발 중인 한국형 지형변화 수치 모형 체계인 K-코스모스를 이용하여 평가 해안선 만족 여부를 검토할 수 있습니다. 경성공법 배치 설계가 평가 해안선을 만족하면 설계를 종료합니다. 연성공법 배치 설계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단계는 연성공법 성능평가 체계 수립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성능평가를 위한 수리 및 수치모형 실험을 수행합니다. 다양한 연성공법의 해빈 축척계수 개선 정도를 평가합니다. 마지막으로 한국형 예측모형 체계인 K-코스모스를 통한 연성공법의 배치 설계 진단평가를 수행합니다. 장단기 해빈 이동 환경 변화를 진단하게 됩니다. 관리 해안선이 만족되면 설계를 종료합니다. 표사수지 개선 배치 설계 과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표사수지 개선 공법에는 양빈, 지하수 제어, 육상 식생대가 있습니다. 설계 과정은 외해 유실률 및 유사량 감소율 산정, 평균 유지 해안선 결정, 허용 해빈폭 산정, 표사 제어 시설 배치 설계, 해안 정선 검토 및 시설 단면 설계 순으로 진행합니다. 배치 설계 시 중요 검토 사항으로 양빈의 경우 모래 반감기 타우를 산정하는 것이 중요하고, 지하수 제어의 경우 해빈 축적계수 산정과 허용 침식 평가를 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표사수지 개선 배치 설계 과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표사수지 개선 공법에는 양빈, 지하수제어, 육상식생대가 있습니다. 설계 과정은 외해 유실률 및 유사량 감소율 산정, 평균 유지 해안선 결정, 허용 해빈폭 산정, 표사 제어시설 배치 설계, 해안 정선 검토 및 시설 단면 설계 순으로 진행합니다. 배치 설계 시 중요 검토 사항으로 양빈의 경우 모래의 반감기, 타우를 산정한 것이 중요하고, 지하수 제어의 경우 해빈 축적계수 산정과 허용 침식 평가를 산정한 것이 중요합니다. 연안 표사 제어 배치 설계 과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연안 표사 제어 시설물에는 방사재, 도류재, 돌재 또는 헤드랜드가 있습니다. 또한 순환 양빈을 포함한 양빈이 있습니다. 설계 과정은 주 입사파양 산정 및 목표 관리 해안선 결정, 침식 피해 영역 양빈 실시, 표사 제어 시설 배치 설계, 허용 침식 폭 검토, 시설의 돌출 길이 및 구조 형식 설계 순으로 진행합니다. 배치 설계 시 검토사항 중 방사재, 도류재, 돌재의 경우 침식폭 산정, 양빈의 경우 양빈사 유실률, 복합공법의 경우 돌재의 돌출 길이 산정이 중요합니다. 횡단 표사 제어 배치 설계 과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횡단 표사 제어 시설로는 이안재, 수중방파제, 인공산호초, 몽돌해빈 조성 등이 있습니다. 설계 과정은 설계 파고 및 목표 해안선 결정, 침식 해안선 결정, 허용 에너지 산정, 제어시설의 투과율 산정, 침식 한계선 검토 및 시설 단면 순으로 진행합니다. 배치 설계 시 검토사항 중 이안재 또는 수중방파제의 경우 시설 전달률, 파고와 모래 입경에 따른 허용 침식량, 인공산호초 및 몽돌해변의 경우 해빈 축적계수 산정이 중요합니다. 배치 및 실증평가 사례입니다.
먼저 연안정비 사업이 완료된 봉포 천진 해변의 배치 설계를 실증평가한 결과입니다. 봉포 천진 해변의 침식 원인은 천진항 방파제 건설로 인한 연안표사 불균형과 주차장, 해안도로, 건물 축조와 같은 해안 잠식이 주 원인입니다. 현장에 적용된 주요 침식 대응 공법은 양빈을 수행하고 수중방파제 3기를 배치하였습니다. 실증평가 결과 해빈 복원, 즉 양빈 시행으로 평균 해안선 전진이 있었으며 수중방파제 배치를 통해 부분적으로 침식 변동폭이 완화되었습니다. 유의사항으로는 수중방파제로 인한 해빈류 발생으로 개구부를 통한 외해 쪽으로의 모래 유실에 대한 모니터링이 필요합니다. 연안정비 사업이 진행 중인 속초 해변 배치 설계 실증 결과입니다. 속초 해변의 침식 원인은 계절성 빅각 입사에 따른 겨울철 남측 돌제부에서의 downdrift로 인한 침식, 속초 방파제 건설에 따른 항해 연안표사로 인한 유실입니다. 현장에 적용된 주요 침식 대응 공법은 양빈을 시행하고 수중방파제와 헤드랜드, 돌제를 배치하였습니다. 유의사항으로는 돌제, 확장에 의한 해안선 곡률 증가, 수중방파제, 개구부의 침식 증가, 침식 한계폭이 증가하였습니다. 연안정비 사업이 완료된 서해안 꽃지 표사계 배치 설계 실증평가 결과입니다. 이곳은 서해안의 큰 조차를 고려하여 연성공법만 적용되었습니다. 꽃지 해변의 침식 원인은 방포항 방파제 건설 및 유지준설, 해안도로 건설에 따라 많은 양의 모래가 유실되었습니다. 현장에 적용된 주요 침식 대응 공법은 표사 차단공, 양빈 및 사구 복원이 시행되었으며 주목할 점으로는 배후 해안도로를 철거한 것입니다. 배치 설계 사용자 편의수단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장기, 중기, 단기의 침식 요인이 독립적이라는 가정하에 평가 방법을 수립하였습니다. 표사수지 변화는 0D 모형 프로그램인 해빈폭을 이용하여 평가합니다. 해빈폭은 해빈 모래량 산정을 위한 프로그램입니다. 연안표사 변화는 1D 모형 프로그램인 미파소를 사용하여 평가합니다.
미파솔은 평형해안선을 산정합니다. 횡단표사 변화는 2D, 3D 모델인 해사빈을 활용하여 평가합니다. 해사빈의 침식 한계선을 산정하게 됩니다. 배치 설계 사용자 편의수단의 적용 예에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표사수지 변화 평가를 위한 해빈폭은 유역 개발이나 해사 채취, 해수면 상승 등 표사수지 및 기후변화로 인한 표사계 장기 침식 등에 대한 이론적 예측을 수행합니다. 연안표사 변화 평가를 위한 미파솔은 항만 및 매립 등 연안유역 개발로 인한 연안표사 변화에 따른 해안선 변형을 모의합니다. 횡단표사 변화를 평가하기 위한 해사빈 프로그램은 고파랑 유입에 따른 횡단표사 변화로 인한 단기 해안선 후퇴 등에 대한 이론적 예측을 수행합니다. 본 화면은 연안표사 변화 평가를 위한 미파솔을 속초 해변에 적용한 화면입니다. 배치 설계 적용을 위한 경성공법 및 연성공법 배치를 마우스 클릭 및 아이콘 활용을 통해 사용자가 직관적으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최적의 연안침식 저감시설 배치 설계안을 도출하는 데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